사주로 쓰레기 남친을 걸러내자인데, 그래서 과연 쓰레기 남친들 사주에 어떤 요인이 있을까 한번 보겠습니다. 첫 번째, 사람 사주에 형살이 있는 경우, 그러니까 뭔가 잘못됐다고 느끼는 거를 시비와 다툼을 일으켜서라도 기어이 그걸 뜯어 고치겠다는 의미예요. 그리고 두 번째, 그 사람 사주에 충이 많은 경우, 충이 두 개 이상 있는 분들, 그런 분들은 어, 상대방과의 관계에서 자기 입장을 절대 굽히지가 않아요. 내 사, 자기 입장만 내세우면 어떻겠어요? 이 사람과 원만한 관계를 이룰 수가 없겠죠. 그리고 세 번째가 이 사주에 양인이 있는 경우, 그러니까 내가 틀릴 리가 없다고 생각하는 거죠. 심지어 지가 틀린 걸 알아도 어깃장을 놓는 거예요. 네 번째로는 이 상관이 강하신 분들, 굳이 지적하지 않아도 될 걸 지적을 해요. 그러니까 불필요한 적들 너무 많이 만드는 거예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귀문이라는 게 있습니다. 갑자기 다른 사람 만나는 것처럼 되게 따뜻한 모습이 없어진다든지, 그게 원진이나 귀문관살 같은 신살을 가지고 있는 분들이 시시각각 되게 달라지게 돼요. 흔히 말하는 히스테리로 많이 나타나게 됩니다.